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승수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복숭아나무 성목 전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정을 함에 있어서 꼭 알아야 할 사항을 포인트별로 찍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도장지 제거와 주지나 부주지에 붙어있는 가지 정리하는 법, 그리고 주지 선단부 정리하는 법, 단축전정하는 법, 경쟁지 제거하는 법 등 전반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가지를 비롯해서 열매를 많이 다는 결과지 하수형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인 전정에 들어가 앞서서 일단 큰 그림에서 빼내야 할 가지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이쪽으로 돌아가 보면은 이 가지의 경우 너무 붙어 있습니다. 최소한 한 1m 정도 간격은 유지해 줘야 되는데요. 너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빼내는 게 좋겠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주지입니다. 그리고 이게 부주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계속 돌아가 보면은 이쪽에도 좀 번잡하긴 한데 특별히 빼낼 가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너무 많은 가지를 빼내면 좋지 않습니다. 시차를 두고 조금씩 빼내는 게 좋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쪽 가지가 너무 붙어 있습니다. 지금 가지가 3개가 너무 밀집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는 빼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가운데까지가 빼내는 게 좋겠는데요. 하지만 이 가운데까지에 매년 열매가 많이 맺힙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있는 가지를 일단 빼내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 가지부터 빼내 보겠습니다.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그럼 이쪽까지도 한번 빼볼까요? 가지 하나만 빼냈는데도 이쪽이 아주 시원합니다. 이렇게 큰 가지를 빼낼 때는 톱신 페스트와 같은 도포제를 필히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상처가 잘 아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잊지 말고 톱신 페스트와 같은 도포제를 꼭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지 선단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주지 선단부는 이렇게 완만하게 우상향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완만하게 우상향하고 있을 때 세력 유지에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옆에 경쟁할 수 있는 가지들은 다 제거해서 단촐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주지 선단부가 이거니까요. 옆에 있는 가지들은 한두 늘 남기고 모두 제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 제거를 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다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요. 여기에다가 열매를 달면 되지 않겠습니다. 주지 선단부에 열매를 달면 이 주지 선단부가 가라앉겠죠. 가라앉아서 수형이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촐하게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쪽 선단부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상당히 복잡한데요. 경쟁지들은 제거하고 주지 연장선 하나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쟁지죠. 경쟁지는 이렇게 한두 번 정도 놔두고 제거를 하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게 주지 연장선이 너무 차고 오르는데요. 이런 경우는 이 정도에서 커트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커트를 해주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도록, 좀 완만하게 방향을 틀도록 이 가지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다. 주지 선단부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주지 연장선 부근에 있는 가지들을 제거해주면 꽃을 따주는 적화 효과도 있겠습니다. 나무는 꽃을 피우면서 엄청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는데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주지나 부주지가 수평 이하로 처지면은 나무 수세가 떨어지고요. 또 노쇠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수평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 이렇게 지지대를 대서 머리를 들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지나 부주지에 붙어 있는 가지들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생각할 부분이 도장지 제거가 되겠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하늘로 쭉 뻗올라간 이런 도장지는 이렇게 커 올라가는 과정에서 엄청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가지들의 그늘을 지어서 열매가 열렸을 때는 과일 비대를 방해하고요. 또 그리고 착색과 당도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과일 수확 후에는 여기 있는 꽃눈 발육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제거 대상 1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나무에는 도장지가 거의 안 보일 건데요. 제가 미리 여름철과 가을철에 제거를 해줬기 때문입니다. 이 도장지는 겨울철 전정 때 제거를 하기보다는 여름철과 가을철에 미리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제거를 해주면 밑에 있는 가지에 햇볕이 잘 들게 해서 꽃눈 분화에 도움이 되겠고요. 또 여름철에 이렇게 빼주면 훨씬 더 상처가 잘 아물기 때문입니다. 도장지를 제거할 때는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주위에 이런 가지들이 있으면 완전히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그루터기부터 제거를 해야지 다시 도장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이렇게 가지가 없는 경우 일부 한두 는 정도 남겨서 이렇게 여지를 두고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새순이 나와서 일소 피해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지나 부주지의 옆쪽에 있는 가지 위주로 남겨놓고요. 이 배 밑에 있는, 이 배면에 있는 가지나 이 등 위에 있는 가지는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등 위에 있는 가지도 일부 남겨서 일소 피해를 방지할 수 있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가지들이 너무 밀집해 있는 경우 이렇게 가늘고 낭창낭창한 가지는 유지를 하고요. 이런 두꺼운 가지 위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두껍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꽃눈들이 아주 많은데요. 꽃눈 전정도 필요합니다. 이 꽃눈 성목인 경우 이 꽃눈을 60에서 70% 정도 제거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엄청 꽃눈들이 많죠. 한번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꽃눈이 이렇게 많은데요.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약 꽃눈 간격은 약 한 20cm 정도, 한 뼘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꽃눈은 제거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로 서 있는 거, 이걸 제거를 하겠고요. 이쪽에도 보면 이쪽에 옆에 있기 때문에 이걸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옆으로 했기 때문에 이것도 제거를 하고요. 이것도 너무 붙어 있는데요. 좀 과감하다 싶을 정도로 꽃눈은 여기 너무 붙어 있죠. 이것은 안쪽으로 붙어 있어서 별로 위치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 부분에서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도 이걸 제거를 하겠습니다. 여기도 제거를 하고요. 이것도 하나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꽃눈 전정이 필요합니다. 이쪽도 한번 볼까요? 아주 엄청 복잡하죠? 이렇게 위로 튀어 올라온 것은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거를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눈 하나만 놔두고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엄청 튀어 올라와 있는데요. 이렇게 위로 올라온 가지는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눈들이 많이 붙어 있고 너무 가까운 데는 제거를 해주고요. 하나. 또 이쪽 보시면은 튀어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튀어 올라온 부분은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가지를 남겨놓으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 정도에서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물론 눈이 너무 많은데요. 밑에 있는 눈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쪽도 위로 올라온 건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너무 눈이 많으니까 이쪽에서 하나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쪽으로 튀어 올라온 건 제거를 하고요. 이렇게 단촐하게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한번 봐볼까요? 이쪽도 상당히 복잡한데요. 옆으로 나온 가지지만 너무 밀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하나를 제거를 하겠고요. 좀 훤해졌죠? 그리고 이건 좀 이렇게 끝을 잘라서 단축 전정을 해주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온 것도 좋지 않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길게 지금 이렇게 뻗어 있는데요. 이 정도에서 단축 전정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 너무 꽃눈들이 많죠? 꽃눈들이 과감하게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빼주고요. 또 이것도 꽃눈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좀 빼주겠습니다. 또 빼주고요. 또 빼주고, 여기에도 가운데를 빼주겠습니다. 이것도 많습니다. 여기도 빼주고요. 이쪽까지도 단축을 해주겠습니다. 너무 길게 지금 뻗어나가 있는데요. 이 정도에서 단축을 하겠습니다. 오, 이 가지도 지금 많이 뻗쳐 있는데요. 이것도 이 정도에서 단축을 해주겠습니다. 이쪽 공간이 많이 훤해진 느낌입니다. 이쪽도 꽃눈 전정을 많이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꽃눈들이 많죠? 많이 이렇게 빼줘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좀 빼주고요. 또 빼주겠습니다. 여기도 필요 없는 꽃눈을 제거를 하고요. 이렇게 단촐하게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결과지 하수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결과지 하수형이란 과일이 열렸을 때 과일 무게에 의해서 이렇게 가지가 밑으로 축축 처질 건데요. 이렇게 축축 처진 상태로 그대로 놔둡니다. 이렇게 놔두면은 결실을 아주 많이 하게 되고요. 또 과일도 균일하고 낙과도 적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수형 수형을 잡을 때는 이렇게 가지들을 수평 이하로 유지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비교적 이렇게 가는 가지를 남기고 두꺼운 가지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일반 전정 시에는 이렇게 길게 뻗어나온 경우 이렇게 끝을 잘라서 단축 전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끌어올리게 되는데요. 하수형 수형은 그대로 놔두게 됩니다. 일반적인 방식으로 전정을 할 경우 강전정을 하기 때문에 그 반발력에 의해서 매년 강전정이 반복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결과지 하수형으로 키우면은 약전정을 하기 때문에 수세가 안정화되고 이후에도 전정 작업이 많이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결과지 하수형은 수확량을 대폭 늘릴 수 있는 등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꽃눈 전정을 하지 않다 보니까 열매가 너무 많이 열려서 적과 부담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정의 필요성이 있다면은 이 가지에 옆가지는 놔두고요, 위에 있는 가지 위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있는 가지 위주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위에 있는 가지, 이런 가지 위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꽃눈 전정은 아직 못했지만은 대강 전정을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TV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